교복도 입었고 학교 갈 준비도 끝냈고 시간 역시 적당하다. 이제 슬슬 출발해볼.
아,
아, 모닝똥.
아, 배야.
또 김민지다.
아, 아, 김민지.
아, 기다려. 나가면 되잖아.
아, 똥 마려서 빨리 나온나. 아, 아. 벌써 몇 분째야. 좀 나오라고. 아, 셋 셀 때 안 나오면 문 따고 들어간디. 하나, 둘. 뭐, 뭐.
야, 야, 수건 좀. 빨리, 빨리.
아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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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 빨리 나온나. 아, 쌀 것 같다. 아. 아. 아, 김민지. 아. 아, 형! 형! 형!
아, 기다려. 아, 그분이 오신다.
나 학교 가야 돼.
아, 어디서 부정타게 말을 걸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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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으, 으. 이런 이런. 형제야, God bless you.
아, 비켜. 아, 씨. 아, 형! 형! 아, 씨, 미친.
결국 난 지각을 하고야 말았다. 나쁜 김민수.
기다려. 아, 그분이 오신다. 잠깐만. 아, 어디서 부정타게 말 걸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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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 말라고. 야.